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프레임 전기속성 융합소총인 플러그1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플러그원 융합소총은 예전에 나왔던 무기가 다시 돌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왔는데 그대로 돌아오진 않았겠죠. 당연히 특성이 아주 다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얻느냐면 황혼전 드랍 무기이기 때문에 황혼전에서 클리어를 하면 드랍이 되고요. 그리고 마스터 난이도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버전을 획득할 수 있고, 그랜드 마스터에서는 숙련자 버전을 얻을 수 있어요. 일반이랑 숙련자의 차이는, 숙련자는 여기 있는 그 개조 부품 중에 숙련자 개조 부품을 넣을 수 있다라는 것만 있고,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좋은 건 없습니다만, 아무튼 <laughs> 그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기가 해당 주에 황혼전 드랍에 정해졌으면 그때 황혼전을 플레이해가지고 얻으시면 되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랜드마스터 난이도로 숙련자 버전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은 메인 드랍 로테이션에 들어가 있잖아요. 로테이션에 들어가 있는데 이때는 파밍하기가 아주 좋고 숙련자도 파밍할 수 있지만, 나중에 뭐 몇 시즌이 될지 모르지만은 시즌이 지날수록 이 무기들이 로테이션 돌면서 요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빠지면 유산 집중으로 가게 되는데, 그때는 숙련자는 당연히 얻을 수 없고 그냥 일반 버전만 좀 재화가 더 듭니다. engram이랑 돈이 좀 더 들어가는 그것을 지불해가지고 얻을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파밍하려면 지금 파밍하는 게 당연히 좋다는 얘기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무기의 특징점은 지난번에 플러그원 왔을 때도 좋은 무기였어요. 근데 이번에 돌아왔을 때 좀 더 완벽한 특성으로 돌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PVP에서 좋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마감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탄약이 감소할수록 사거리와 정확도, 조작성이 향상된다. 이거는 여러분들 융합소총에 많이 쓰는 압박이랑 거의 비슷한 발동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비슷한 발동 효과. 대신에 이거는 사거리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지금 되게 좋다고 느끼는 거예요. 왜냐면은 사거리가 높으면 그 펠릿을 뭐 다 맞췄을 때의 사거리가 좀 더 늘어나니까 훨씬 주기가 좋고, 그 다음에 뭐 정밀은 모르겠지만 펠릿을 다 맞추지 않아도 뭐 죽는다던가 그런 거리가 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거거든요. 근데 정밀은 그런 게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융합소총을 그렇게까지 뭐 계산하면서 쓰진 않으니까. 아무튼 그래도 특성이 매우 좋은 편에 속해요. 여기 압박을 넣고 마감 시간을 넣어도 되고요. 뭐 다른 것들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뭐 미끄럼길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도 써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조합을 해도 이제 PVP에서는 상당히 괜찮고 PVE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 재구성이라는 탄창, 오버 탄창을 할 수 있는 수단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연발 사격 통제가 있어요. 이거는 왜냐면 <clears throat> 되게 좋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보스나 중보스에 쓸 때는 재구성이랑 연발 사격 통제를 같이 쓰는 게 제일 좋을 거고, 만약에 난 이걸 잡졸 처리용으로 쓰겠어. 그냥 무먹쟁에 볼트 샷 쓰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PVE든 PVP든 올라운드고 두 개 다 엄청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융합소총에 관심이 있으시면 요거를 꼭 장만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그 정밀 프레임이라 수직 이제 반동을 제어하기가 쉬워요. 이게 수직으로 나가는 그런 거라 거의 정밀이 다 그래, 다른 무기들도. 근데 반동 방향이 75기 때문에 요 반동 방향을 그나마 좀 조절을 더 잘해줄 수 있게 하려면 화살촉을 가셔야 됩니다. 조작성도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아요. 반동 방향을 올려주고 조작성도 올려주는 거. 뭐 다른 거 쓰실 거면 다른 거 쓰셔도 상관없지만은 PVE에서는 굳이 다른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화살촉 브레이크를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간단합니다. 두 가지 방법을 얘기할 수 있는데, 충전 시간을 줄이는 거, 충전 시간을 줄이는 방법, 아니면은 탄창 크기를 늘리는 방법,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인게임에서 잘 봐야 됩니다. 여기에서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서 탄창이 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잘 봐야 돼요. 잘 들으세요. 여기에 개량형 배터리랑 이온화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온화 배터리를 쓰면은 최대 탄창이 8발이 되어버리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PVE에서 못 쓸 거야? 예비 탄창 쓸 거잖아요. 그럼 8발이야. 그러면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있을까요? 그지? 이온화를 빼고 그냥 있을 때 7발이 됩니다. 이것만 있어도, 예비 탄창 개조 부품만 있어도. 그랬을 때 개량형을 딱 차면은 탄창이 플러스 1 돼서 8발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썼을 때는 여러분들한텐 <clears throat> 이 개량형 배터리를 제일 추천해 드립니다. PVE에서는. 그리고 만약에 나는 7발로만 쓸 거야, 이거를 해가지고 7발로만 쓸 거야 할 거면 여기에 가속 코일을 넣고, 어딨냐 가속 코일, 아 여기 있다. 가속 코일을 넣고 이제 충전 시간을 줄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탄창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걸작은 당연히 충전 시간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충전 시간을 줄이는 그게 있잖아요. 충전 시간, 숙련이 있잖아요. 만약 이거를 쓰실 거라면 이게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쓰실 거라면은 요 탄창을 쓰셔도 상관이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인게임에서 봐야 돼요. 여기는 탄창 플러스 2라고 나왔는데 인게임에서 이렇게 안 오를 수도 있어. 8발까지. 그러니까 이건 게임에서 봐야 돼요. 만약에 인게임에서 봤는데 이온화가 7발이야. 그러면 이온화는 아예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8발로 쓰고 싶으면 개량형에 요거를 쓰고, 그리고 난 충전 시간 더 줄이고 싶으면 여기서 가속 코일을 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7발이기 때문에 요것도 인게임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인게임은 다를 수가 없나? 이거 원래가 기본이 6발이기 때문에 뭐 다를 수는 없을 겁니다. 한 발은 무조건 늘 것 같아요. 그래서 개량형의 탄창을 박아서 8발을 쓰거나 아니면 가속 코일을 쓰시는 것이다 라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가속 코일 아니면 어딨어, 개량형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8발 7발입니다. 개조부품은 그 탄창 늘려주는 개조부품을 써야 돼요. 그렇게 쓰시면 되고, 걸작은 아까도 말했듯이 충전 시간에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특성은 이제 모아서 볼게요. 자, 잡졸 처리용으로 쓰겠다 하면은 단 간단합니다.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에 <clears throat> 볼트샷 가면 되고, 아니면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에 충전 전발 사격으로 가면 돼요. 그런데 아시죠? 충전 전발 사격은 내가 탄창이 8발이다. 이게 충전발을 쓰면은 최고 탄창으로 늘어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8발일 때 한 방을 쏘면은 충전 전발 사격이 없어져. 네, 그래가지고 잡졸 잡을 때는 그렇게 써야 되는데, 그럴 거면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잡졸 잡을 때 쓸 거면 무자비 먹이 쟁탈전에 볼트샷이 최고 좋습니다. 진짜 싸그리 죽여버릴 수 있어요. 요거 두 개가. 그리고 만약에 나는 뭐 충전 전발 사격의 데미지 증가를 엄청 많이 보고 싶다 하면은 재구성으로 가셔도 돼요. <clears throat> 왜냐면 요게 이제 탄창의 최고잖아요. 최고 탄창일 때 충전발이 그대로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재구성이나 뭐 다른 걸로 범람이 되게 되면은 두 배 탄창이잖아요. 두 배 탄창이 된 나머지는 전부 다 충전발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데미지 자체가 꽤 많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25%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뭐 연발 사격 통제보다 약간 좋다고 볼 수 있지만 이게 DPS적으로는 훨씬 좋아요. 왜냐면 충전 시간이 감소하기 때문이에요. 뭐 그런 거 다 제쳐놓고 얘기를 했을 때는 요거 두 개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근데 저는 무조건적으로 재구성에 연발사격 통제를 두 개를 가져가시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잡졸 잡을 때 가져가라는 소리가 아니라, 갑자기 잡졸 잡은 거 얘기하다가 그 보스용이 됐네. 자, 아무튼 잡졸잡이용은 무자비 먹이쟁탈전에 볼트샷 혹은 재구성에 충전 전발사격 그 정도를 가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대보스용으로 할 때는 무조건 재구성이고, 세 번째는 범람이니까 그 다음에 충전 전발사격 혹은 연발사격 통제로 가셔야 돼요. 근데 연발사격 통제가 무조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중간 보스나 대보스용으로 서브딜용으로 재구성에 연발사격 통제를 합쳐놓으면은 무지 엄청나게 좋게 쓸 수가 있고, 잡졸 처리를 할 거면은 무먹쟁의 볼트샷이거나 아니면 재구성에 이제 충전 전발사격 가갖고 애들을 뻥뻥뻥 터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거를 잘 생각하셔야 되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까지 추천할 만한 게 없어요. 뭐 재장전 보조 특성이 미끄럼길이 있는데 이거랑 뭔가 시너지가 있을 만한 건 별로 없기도 하고, 나머지는 되게 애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면은 <clears throat> 총열은 화살촉 브레이크, 그 다음에는 가속 코일 혹은 개량형 배터리라고 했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개량형 배터리나 가속 코일에 무조건 예비탄창을 붙이셔야 됩니다. 예비탄창 개조 부품은 뭐 언락 안 해도 되고 그냥 여러분 총기에 붙일 수 있는 거잖아요. 예비탄창 붙였을 때 이거는 7발, 이거는 8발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인게임에서 보셔야 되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예. 8발로 쓸 수 있습니다. 8발이 이 총기의 탄창 최대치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 세 번째, 네 번째랑 합쳐서 말씀드린다 했어요. 잡졸 처리용은 무자비한 먹이쟁탈전에 볼트샷 2개 합치고, 그 다음에 재구성의 충전 전발 사격 합치면 됩니다. 재구성의 충전 전발 사격은 제가 잡졸 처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재구성, 이제 충전발 때문에 8발이 됐잖아. 재구성하면 풀 2배로 올라갑니다. 16발이죠. 그러면은 16발부터 8발까지 전부 다 폭발되는 게 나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잡졸 처리에 탁월하고 보스 서브딜용으로도 나쁘지 않다. 근데 보스딜을 할 거면은 DPS도 중요하니까 보스딜용으로는 재구성이랑 연발사격 통제 두 개를 무조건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보스용이면 DPS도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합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걸작은 그 충전 시간, 예, 충전 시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PVP입니다. 자, 이 무기는 PVP에서 약간 <clears throat> 강점을 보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PVP 같은 경우에는 총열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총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사거리를 올리려고 망치단조광서를 쓰던가 아니면은 좀 더 안정적이게 박을 수 있는 화살촉 브레이크를 쓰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둘 중에 하나를 어떤 걸 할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화살촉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외국 애들 보면은 화살촉을 많이 쓰는 것 같고, 망치 단조 광선을 쓰는 사람도 있다. 요거 두 개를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중요한데, 웬만하면은 그 충전을 빨리 하는 거, 그걸로 승부를 보지는 않아요. 요 정밀이나 고위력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빨리 하는 걸로 승부를 보지 않아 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웃긴 게 액체 코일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투사 퓨즈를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안정성을 올리는 거는 안 쓰더라고. 안정성 올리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입자 중계기는 잘 안 쓰더라고요. 다른 데서 다 커버가 되니까. 그래갖고 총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화촉이나 이제 망단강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써보고 판단해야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투사 퓨즈 아니면은 이제 액체 코일 뭐 요런 것들을 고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 제가 이제 하나를 선택해 드리는 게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게 저는 가속 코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딱 보니까 가속 코일은 막 그다지 많이 챙기는 것 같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쓰는 거는 액체나 투사퓨즈 둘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걸작은 사거리. 사거리를 상당히 많이 쓰고, 조작성을 챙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사거리로 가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거리가 이게 좀 되니까 그렇게 가시는 분이 좀 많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압박. 옛날부터 지금까지 엄청 많이 쓰고 있는 압박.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특성인 마감 시간, 이렇게 두 개로 해가지고 싹 하시면 PVP에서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총열은 화촉이나 망단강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사거리 쪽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여기는 액체나 투사 퓨즈 둘 중에 하나를 쓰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는 이렇게 정해도 드렸는데 어차피 여긴 좋은 게 또 있어요. 촉진이라는 게 있거든요. 촉진이 너프를 당했어도 지금도 좋습니다. 그래갖고 마지막 거는 촉진을 쓰셔도 굳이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번에 나온 마감 시간이 사거리도 뽕빵 눌러주기 때문에 이게 더 좋을 거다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내가 사거리를 겁나 많이 올리고 싶다고 하면은 아까 내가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망치단조광선에 투사퓨즈를 하면 78이잖아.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 하면은 88이에요. 그러면 10 정도만 더해도 되니까 이 마감 시간에 <clears throat> 10부터 20까지 오르잖아. 이게 두 발이 남았을 때는 얼마나 올려줄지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 10발이라고 봤을 때 100까지 올라가는 거야. 사거리가요. 사거리만 올빵했을 때.
그런데 사거리만 올빵을 했을 때가 무조건 좋다고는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꼭 쓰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만 추천해 드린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여기는 망단강이나 화살촉, 그 다음에 여기는 투사퓨즈나 이제 액체코 이런 거를 선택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판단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파망이 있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전반적인 거 다 봤는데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전에도 쓸만했지만 지금은 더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특히 PVP에서. PVP에서 정밀을 <clears throat> 아, 미안해요. 정밀을 많이 쓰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엄청 좋아졌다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단 하나 이거만으로도, 이거 딱 하나만으로, 이게 지금 나온 거니까 이거 하나만으로 이전에 있던 거랑 전혀 다르게 쓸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